우와, 우와, 구름 위로 올라왔다. 우와, 우리가 구름 위로 올라왔어.
용이?
용이 이제 물 마시자. 안녕하세요. 용엄마입니다. 사실 그동안 너무 육아에 지쳐가지고 영상을 찍고서도 제가 올릴, 너무 올, 작업을 할 체력이 없어서 올리지를 못했어요. 근데 여기 지금 저희가 로스카보스에 여행을 와서 어, 좀 여기에서 이- 지내는 시간들을 추억으로 남겨보고 싶어서 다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에 미리 찍어놓은 영상들을 다 제쳐두고 일단은 로스카보스의 여행 일기를 먼저 작업을 해서 올려볼까 해요. 어, 저희는 사실 여기 온 지 오늘이 첫날이 아니고 이틀째입니다. 첫날에는 제가 여기 온다고 용이 이유식 준비하고 뭐 짐 싸고 잠도 못 자고 뭐 이렇게 해서 오느냐고 너무 피곤해서 아무것도 찍질 못했고요. 아! 그러니까 오늘이 지금 이틀째 일요일, 저희가 토요일날 출발해서 오늘이 지금 일요일, 오는 토요일날 다시 엘에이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남은 기간 동안 어, 여기서 로스카보스 하야트 지바에서 어, 아기와 함께 생활하고 지내는 거를 정보를 찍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지금 밥 먹으면서 약간 술을 한 잔 해가지고 그 뭐 그게 무슨 술이지? 내가 내가 와인 한 잔 와인을 한 잔 해가지고 술을 월, 원래 못해요. 술을 워낙 못하고 너무 오랜만에 마셔가지고 지금 얼굴이 약간 빨가고 약간 기분이 업돼 있는 상태여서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우 술이 취했습니다.
Girl, when you back that ass. Back, back that ass. Back, back that ass. Girl, you look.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어 이제 여기 호텔에 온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월요일 오후에요. 이 시간으로. 지금 용이가 자고 있어가지고 잠깐 나와서 호텔 둘러보고 어, 이제 밀린 작업들, 영상 작업이랑 디자인 작업을 하러 혼자 잠깐 나왔습니다. 이렇게 삼 층으로 내려오면은 로비로 연결되는 통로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레스토랑이랑 뭐 클럽 뭐 이런 메인 시설들이 거의 다 삼 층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칵테일 바, 라운지 같은 곳이에요. 아직 여기서는 저희가 뭐 주문해 본 적은 없는데 보통 여기가 이제 Asian food 레스토랑이거든요. 여기가 저녁이 되면 좀 사람이 많아서 waiting이 많아서 여기서 오더를 하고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칵테일 같은 거 주문해서 마시면서 기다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는 여기가 무슨 French 레스토랑인 것 같은데, 네, 맞네요. French 레스토랑인데 여기는 지금 adult only예요. 어른만 들어갈 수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adult only eighteen years old plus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 저희는 지금 아기가 있기 때문에 이 레스토랑은 지금 이용을 할 수가 없는데 maybe 그냥 한 명씩 한 명씩 들어가서 먹을 수는 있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은. 그다음에 이곳이 이 호텔에서 유일하게 있는 카페입니다. 카페에 있는 것도 다 공짜예요. 그냥 들어가서 달라고 하면 다 주는데 저희는 보통 어, 음식을 달라고 하고 나서 팁을 한 일 불, 이 불 정도를 챙겨주는 편이에요. 어, 그래서 일부러 여기 오기 전에 한 이백 불 정도를 다 일, 일 달러짜리로 바꿔서 가지고 왔어요. 그렇게 하면 훨씬 편합니다. 아이스크림도 있는데 저희는 지금 뭐 strawberry, 카푸치노, 초콜릿, 어, 라임까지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여기 보면은 지금 케이크가 두 조각을 누가 먹었는데 제가 그 중에 한 조각을 먹은 게 저예요. 진짜 맛이 없습니다. 케이크는. 케이크는 맛이 없고 레드벨벳은 맛있었어요. 저희 레드벨벳 하나 먹었는데 먹을만 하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여기 묵으면서 하루에 거의 한 두 잔씩 커피를 계속 시켰는데 다른 거는 시켜본 적이 없고 아직 지금 제가 주문해본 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핫 아메리카노 이렇게 시켜봤었는데 저희 신랑 말로는 뭐 커피가 그렇게 맛있는 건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오늘은 좀 다른 거를 마셔보고 싶어서 헤이즐넛 콜드브루를 시켰습니다. 지금 커피를 받아가지고 작업할 공간을 찾고 있어요. 카페 안에서는 좀 답답해가지고 밖에 나와서 좀 더 경치가 좋은 곳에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콘센트가 꽂을 곳이 없네. 오, 있다! 어.